예, 마지막 파트 5가 The Florida Exception. 플로리다, 아주 예외적인 플로리다의 경우를 살펴보는데 예외란 말이죠. 플로리다 예외. Efforts to control the curriculum. 예, 교과 과정을 컨트롤 해보려는 이 노력이 may fail. 예, 실패할 수 있습니다. Against the will of a resistant teacher. 예, 어디에 부딪혀 가지고? 이 의지에 부딪혀 가지고 of a resistant teacher. 이 저항하는 교사. 많은 주에서 저항하는 교사의 의지에 부딪혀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 But not in 그러나 플로리다는 그게 안 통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 주를 봤는데 진보 진영, 아, 이거 보수 진영, 보수 쪽은 우리가 어디를 봤냐면 이제 예? 어디를 봤냐면 예, 오클라호마, 그다음에 텍사스, 그다음에 루이지애나 그쪽을 봤죠. 그다음에 진보 진영은 이제 버몬트 뭐 이런 쪽을 봤는데 보면 교사들이 거의 주인이다 이거죠. 주에서 뭐라고 하든 진보든 보수든 주에서 뭐라고 하든 교사가 권력, 그 실권을 가지고 있는데 플로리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이 다르다는 건데요. Under Governor Ron DeSantis, 주지사가 론 드산티스 주지사, 예, 대선 선거에 나와가지고 괜찮게 했죠. 최소한 예, 트럼프를 제외하면 2등쯤은 됐습니다. 2등쯤. 예, 하여튼 이 Governor 론 산티스가 perhaps the nation's most aggressive practitioner of curriculum control. 아마도 미국에서 가장 공격적인, 적극적 해도 되고 공격적인 그 실행가입니다. Practitioner 실행가, curriculum control. 이 커리큘럼 교과과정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교과과정 통제의 가장 적극적인 그런 실행자인데 restrictive laws, 이 governor 치하에서는요, 플로리다의 restrictive laws, 이 제한법들이 married to tough bureaucratic consequences, 누구랑 결합된 거냐면 married가 여기서는 그 과거분사로 수식을 하고 있는데요. Tough bureaucratic consequences, 그 아주 그 엄격한 관료적인 결과요. 관료적인 결과라는 말은 관료적인 행정처분의 결과를 말하는 겁니다. 행정처분. 법을 만들고요. 법 만들고 다른 주에서는 그냥 그 다음에 강력하게 집행을 안 했는데 여기서는 그거하고 무엇하고 결합됐냐면 married to 하는 것이 coupled with하고 같습니다. 무엇하고 결합이 된 건데 combine with, coupled with 무엇하고 결합된 거냐면 이 법에다가 강력한 관료주의적인 결과요. 결과라는 말이 이제 enforcement, 집행을 말하죠. 그것이 그동안에 무엇을 가져왔냐면 엄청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On both A and B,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라고 크리스탈이 말했는데 middle school civics teacher, civics teacher가 국민학이고 여기서는 뭐 가르치니? The rights and duties of citizenship. 시민들의 집합명사로 시민들의 권리와 의무를 가르치는 게 국민학입니다.
Last year, Mr. DeSantis administration required schools to something. 작년에 이 주지사의 행정부가, 즉 주정부가요, 학교들이 뭐뭐 하도록 요구했습니다. To use new learning standards, 새로운 학습 기준, 이 기준 또는 표준이요. 기준 또는 표준을 이용하세요. 이용하세요. 이 표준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 하면 influence of the Judeo-Christian tradition, Judeo-Christian 전통의 영향이요. On the American founding, 미국의 건국에 있어서, 건국에, 그러니까 influence요. Influence 뒤에는 on입니다. 이거요. Impact on, 어디에 영향을 미쳤냐? 미국의 건국에는 무엇이 영향을 미쳤냐면 Judeo-Christian tradition입니다. 즉, 이 크리스천의 이 전통이요. 유대 및 크리스천, 그러니까 구약 시대부터 신약 시대까지의 이런 기독교 신앙의, 크리스천 신앙의 전통의 영향이 미국의 건국에 미친 영향에 초점을 맞춰라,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라 이거죠. I don't have a choice but, 나는 뭐뭐를 제외하고는, 이때 but은 except고요. 그래서 I don't have a choice but to 하면 나는 뭐뭐 하는 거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게 뭐뭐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가르칠 수밖에 없어요. Even though, 비록 내가 I'm not qualified to teach biblical content, 내가 biblical content, 성경 내용을 가르칠 내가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가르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크리스탈 middle school civic teacher고 Florida gives a standardized test in civics. 플로리다가요, 지금 그 제시하고 있어요. 표준화된 시험이요. 공민학의 그 시험을요. 표준화된 시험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and her own annual evaluation was based on, 그리고 이 여교사 자신의 연간 평가요. 연간 그 고과 평가를 하잖아요. 고과 평가. 회사만이 아니고 학교 교사들도 고과 평가를 하는데 고과 평가가 1년에 한 번씩 하는 고과 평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on a student's performance. 학생들의 실력에 기반을 둬요. 학생들이 성적 낮으면 나도 고과 평가가 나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Miss Etienne immediately changed, 즉각적으로 바꿨어요. How she delivered lessons. 자기가 어떤 식으로 학습을, 교과 과정을 deliver 하느냐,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느냐입니다. 수업 방식을 금방 바꿨다는 겁니다. I don't have a choice but to teach it. 나는 그것을 가르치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비록 내가 I'm not qualified to teach biblical content, 성경 말씀을 가르칠 내가 자격을 못 갖추고 있지만 if the students can answer the question, 만약 학생들이요, 시험장에서 그 질문에 표준화된 주 시험입니다. 시험에 답을 못하면 that reflects on me. 그게 답을 못한 것이 나한테 반영된다 이겁니다. 그대로 반영이 돼요.
더구나 in addition to additionally 추가로 추가해서 under Mr. DeSantis 이 주지사 밑에서는요. New regulation require every book in every classroom 새로운 규정들은 요구합니다. 모든 교재, 모든 교실에 사용하는 교재가 to be logged, logged 되고 screen되고 for banned content and listed 세 가지가 되도록 요구돼요. 모든 교재는요. 이거 logged 하면 그 등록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뭐 리스트나 그 비슷한데 등록이 되는 거예요. 뭐 represented, sorry, registered 등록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screen다니까 검토가 되는 거죠. 이거 검열이 되는 겁니다. 리뷰 되는 거예요. 검토가 되고 for banned content 이런 경우에 검토가 된다 또는 checked, screened 검토가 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for는요. 혹시 있을까봐 banned content 하면 금지된 컨텐츠가 있을까봐 스크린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listed in online database 그리고 온라인 데이터베이스에 쭉 나열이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공개된다는 겁니다. Schools can be sued. 학교가요, sue, 소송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학교가요, 소송의 무풍지대가 아니에요. 학교가 소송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And teachers can lose their licenses. 교사들은요, 교원 자격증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If they violate some of the 이 규제 조치 중에 일부를요, 위반하면 교사 자격증 잃을 수 있습니다. Miss Etienne said, 이 여교사가 뭐라 그러냐면 she and many colleagues stopped ing 자기하고 많은 동료 교사들이 유지하는 거, maintaining 유지하는 것을 중지했다는 겁니다. Classroom libraries 이 교실 도서관이요. 교실에다가 나름대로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진보 진영 교사들은 그쪽 편향적인 자료들 많이 갖다 놨는데 왜냐하면요. Because lending books to students was 학생들에게 책을 빌려주는 것이 was not worth the hassle. 이 hassle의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Hassle은 뭐냐면 귀찮은 상황이에요. Inconvenience, nuisance. 학생들에게 책을 빌려주는 것이 절차도 복잡하지만 나중에 왜 이런 책을 빌려줬나요? 학부모가 뭐야? 왜 이런 야한 소설들을 이렇게 빌려줘? 왜 이렇게 진보적인 세상을 왜곡시키는 세상의 여러 사실들을 왜곡시키는 왜 이런 교재를 책을 빌려주고 야단이야? 여러 가지 hassle이 있다는 거죠. 굉장히 귀찮은 일들. 그것을 겪을 만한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In part because of these pressures. 그래서 부분적으로는요, 이러한 압박 때문에 she's opted to, 그녀가 선택을 했습니다. To step away from, 어디에서 물러나겠다는 겁니다. Classroom teaching, 교실에서 가르치는 거. 그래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무엇을 역할을 하고 있냐면 advocate, 활동가로서 역할을 하는데 with United Teachers of Dade, 이게 Dade가 Dade County를 말하는데요.
예, 마이애미 있는 쪽이 마이애미가 이제 도시이면서 또한 데이드 카운티에 속해 있어요. 데이드 카운티가 아마 미국에서 뭐 가장 크거나 1등이나 아니면 2등 정도입니다. 데이드 카운티, 플로리다의 마이애미 쪽에 있는 그 동네 카운티가 데이드 카운티, 데이드 카운티는 마이애미 도시를 포함하고 있어요. LA도 LA 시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LA 카운티가 굉장히 큰데요. 두 개가 막 1, 2위를 다툴 것 같은데. 예, 그래서 하여튼 예, 그쪽에 United Teachers of Dade라는 이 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her local union, 그녀의 이 그 지방의 마이애미 쪽 노조에서 지금 운동가로 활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교직을 때려치우고요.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